안녕하세요 여러분, 맘이봄이에요. 한국에 3주 동안 휴가 잘 보내고 지난 주말에 밴쿠버로 돌아왔어요.
서울역에서 동묘.
이번 영상은 엄마와 대중교통 타고 동묘시장 갔다가 청계천 쭉 걸어서 광장시장까지 돌아다닌 영상이에요.
개발이 많이 됐나 보다.
동묘시장은 지디랑 정형돈, 데프콘이 나오는 프로그램 보고 처음 알게 됐는데 그때부터 항상 가보고 싶었어요.
요 안에 봐봐.
나는 그냥 골목이지.
1,000원짜리 샌드위치 있다 그랬는데 어디에 있을까?
제가 한국에 있던 3주 동안 거의 매일 비가 왔잖아요. 근데 이날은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이어서 사람들이 무척 많았어요, 시장에.
양말은 한국산이지. 면 양말 100%래. 어머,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파랑색 요거. 이 유명한 토스트구나. 토스트 2개랑 미숫가루 하나랑 식혜 하나 주세요. 네. 미숫가루 너무 맛있다. 빨리 먹어.
동묘도 처음 와보는데 주위에 이렇게 높은 빌딩이 들어섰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곳 굉장히 정겨웠을 것 같아요. 옛날 집들 그리고 옛날 재래시장 모습 그대로 있었다면.
옛날 떡볶이라는데?
사람 많을 때는 다 이유가 있어.
맛있다.
사람이 많을 때는.
이게 며칠부터 며칠까지 서울 문화축제라는 게 있어서 거리에서 이렇게 공연이 있었어요.
청계천 너무너무 예쁘네요. 음악하고. 와.
이제 서울이 옛날에 제가 알던 서울이 아니라서 저도 관광객 같아요.
여기 돌에 건너가서 저기 앉아서 포도나 먹고 갈까? 우와, 이건 되게 커. 광장시장.
저는 광장시장을 늘 오고 싶어 했는데 이렇게 청계천 따라오면 올 수 있는 곳인지 몰랐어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자세하게 볼 기회가 없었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여러 가지 나물 보니까 비빔밥 먹고 싶었고 그리고 열무김치 있더라고요. 그 열무김치랑 같이 먹고 싶었어요.
저 국물도 뒤에 되게 많고, 어머머머머. 이게 단무지가 크게 들었다? 이게 마약김밥이라는 건가?
이게 거리 행사? 문화 행사 중에 하나였는데 이 잔디맨이 걸어다니는 공연이었어요.
와, 이렇게 올려? 발레리나야.
또 하루는 문산 재래시장에 가서 핫도그랑 도너츠 종류별로 사왔어요. 이거는 유니클로에서 산 자켓 라지 사이즈로 샀어요. 그리고 플리스로 된 목티? 겨울 이렇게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랑 맞춰 입으려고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여름 티셔츠. 이런 뒤에 약간 트임이 있고 이것도 10,000원 주고 산 티셔츠인데 이거는 하나씩 다 갖고들 계시더라고요. 저희 엄마도 갖고 계시고 같은 브랜드로. 남방인데 티셔츠랑 같이 입으면 청바지랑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색깔은 예쁜데 저한테 잘 안 어울리거니와 약간 좀 너무 작아요. 타이트해요. 요즘에 이런 거 고속터미널에 가니까 가게마다 이런 거 다 걸려 있더라고요. 이거는 약간 우비, 운동복, 바람막이복, 하얀색은 아니고 노란색도 아니고 약간 하얀색에 노란색 섞어놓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벌 사는데 15만 원 정도. 근데 매일 고공 나들이하고 주변 주변 돌아다니는 날들이 많아서 쇼핑 제대로 안 하고 온 것 같아요. 돌아와 보니까 겨울바지, 양말도 사올 걸 그랬어요.
여기가 출판단지구나. 아울렛 있는 데지?
파주 출판단지 근처에 아울렛 있거든요. 거기 가서 이제 쇼핑을 했는데 살 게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빈손으로 돌아왔지만 그래도 그 주변에 잘 구경하고 왔어요.
우와. 나 이런 은행 많이 떨어진 거 처음 본다. 근데 왜 아무도 안 주워가?
한국에 있으면서 제가 집밥도 먹어보고 외식도 많이 하고 왔잖아요.
우와. 어머, 여기 너무 예쁘다. 이거 봐.
근데 제가 가장 맛있게 먹었었던 음식은 버섯전골. 여기 파주 출판단지 이후에 버섯전골 먹으러 심학골이라는 데 가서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그러면은 버섯칼국수 이렇게 하면 밥하고 국수는 나중에 확정하자.
일반 샤브샤브집은 이게 야채가 무제한이잖아요.
김치가 너무 맛있어서 김치잖아, 엄마.
그래서 여기 약간 좀 비싸지 않나라는 생각했는데 이 국물하고 소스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끝에 거.
그래서 여기 2번 갔어요. 저희는 그냥 고기나 만두 추가 없이 기본에 야채만 추가했어요.
이거 먹을까?
응.
우와.
음.
밥 먹고 커피 한 잔도 공짜로 뽑았어요. 오늘은 다이소에 가서 제습제, 서랍용 제습제 이렇게 재사용 가능하다고 해서 사왔어요. 그리고 화장실, 창문에 물기 제거, 워터 타월, 그리고 런치 매트 식탁에 깔려고요. 그리고 하나로마트에서 약간 매운 진라면, 그리고 멸치칼국수, 양파링, 순면 화장솜. 이제야말로 1,000원의 행복인데요.
다이소에서의 물품은 제가 여태까지 모아온 앱 포인트로 샀어요.
아이고. 이게 약간 운동하고 나면 스포츠 타월처럼 물기 빨아들이는 타월이네요. 예쁘다. 노란색. 이거는 이 식탁은 오늘의 집에서 제가 예전에 산 식탁인데 이거를 깔면 조금 미끄럽거든요. 근데 실리콘으로 돼 있는 거 노란색으로 사려다가 그 노란색은 너무 노란색만 있어가지고 이걸로 샀는데 조금 미끄럽긴 하네요.
어머머, 이리 도망갔어.
저희 엄마 지금 메뚜기 잡으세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진짜 오늘 풍경도 너무너무 아름답다. 저는 지금 우산을 쓰고 있어요. 너무 햇볕이 강해가지고. 여기는 저희가 예전에 메뚜기를 잡은 적이 있어가지고 기억해서 이번에 다시 방문했어요. 와, 오늘 정말 너무너무 예쁘구나.
여기 낚시하시는 분 계셔가지고 뭘 잡고 계신가 한번 들여다봤어요. 근데 이분 말고 옆에 계신 할아버지가 굉장히 잘 잡으세요. 제가 영상 찍었을 때 마침 작은 물고기 잡으셨어요. 강화도는 아무리 많이 와봤어도 구석구석 다니다 보면은 정말 볼 게 많아요. 그리고 날씨에 따라서 또 풍경이 달라 보이기도 하고요. 엄마와 3주 있으면서 한 2번 정도 약간 삐끗한 적이 있었거든요.
여기는 무슨 선착장이래요, 터미널.
그러니까 이게 서로 말투라고 하죠. 그러니까 상냥하게 말하는 투, 억양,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서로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또 존중할 수 있도록 그 말투를 조금 예쁘게 상냥하게 하는 것이 사람 소통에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엄청난데?
엄마랑 남대문에 왔어요. 저는 남대문을 이렇게 통과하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그렇게 남대문에서 명동, 명동에서 종로까지 걸었는데 저는 그 종로의 골목골목 길들이 이렇게 변했는지 처음 와봤어요. 깜짝 놀랐어요. 여기에서 저희는 오래된 칼국수집에서 점심했어요.
나 집에서
네?
어디 거야, 봐. 맛있다.
1,000원짜리 빵 세 줄 샀어. 그래서 엄마 하나 먹고 그리고 포도.
맛있다.
다 들어가 있어. 모양이 똑같아?
응, 똑같아.
예쁘게 산다. 자작나무?
응.
자작나무면은 빨강머리앤에서 나온 나무인가? 오늘은 1,000원짜리 빵을 판다고 해서 사왔어요. 그래서 서울우유랑 같이 먹으려고요.
순대랑 미니 족발이 한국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먹은 메뉴예요.
순대. 그래도 새우젓.
제가 족발 <laughs> 한국 가서 먹어보고 싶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소원 성취하고 떠나요.
응, 응,
이걸 먹는 거야. 어머머.
응.
맛있겠다. 정말 여기다 찍어 먹는 건데.
응. 어, 엄마 짠데?
공항은 언니가 바래다 줬어요. 해지는 석양 바라보면서 공항에 도착했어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3주 동안의 한국 방문이 끝났어요. 공항으로 갈 때 간식하고 물 가져갔고, 그리고 비행기 기다리면서 이 영상 편집도 했어요. 전자책 다운로드 받은 이 타블렛은 조카한테서 받았는데 이 커버는 제가 온라인에서 5,600원에 잘 구입해서 사용하려고요. 돌아올 때도 티웨이 항공 제 옆좌석, 양쪽 옆에 사람이 아직 안 타가지고 넉넉하게 왔어요.
비행기가 거의 다 비어가지고 어쩌면은 저 이렇게 놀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비행을 편안하게. 그리고 기내식은 갈 때랑 똑같이 그 소고기 메뉴 먹기 싫어서 이 비빔밥, 이미 비벼진 비빔밥 먹었어요.
오늘 밴쿠버 도착했어요. 날씨 굉장히 좋고 약간 쌀쌀해요. 역시나 파란 하늘.
짐 더 많이 갖고 올 수 있었는데 티웨이 그 무게 수화물 규정이 되게 엄격한 줄 알고 조금 덜 가져왔거든요. 지금 후회해요. 근데 굉장히 무거워요. 비비고 깊은 사골 곰탕 한번 먹어보려고요. 캐나다 도착해서 첫 식사, 엄마 깻잎, 오이지 무침, 그리고 멸치 두 가지로 무친 것, 고추장, 간장에 볶은 것. 쌀이 없어요. 그래서 오트밀로 밥을 만들었어요. <laughs> 이거 맛이 약간 뭐라 그러지? 사리곰탕면하고 똑같은데?
이렇게 해서 다시 저의 밴쿠버 생활이 시작됐답니다. 아직 아무 계획이 없어요. 저는 이전 월세집 언니네 집에서 잠시 머물고 다시 다른 숙소를 찾아보려고 해요. 그냥 저는 집순이가 아닌데 자꾸 밴쿠버가 저를 집순이로 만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귀하다.
아직 나가고 싶은 생각도 없고 아무 계획도 없고 그냥 좀 피곤해요. 어쨌든 여러분, 저는 무사히 밴쿠버에 도착했습니다. 앞으로도 조용한 영상, 편안한 영상으로 다시 며칠 뒤에 찾아뵐게요. 그럼 또 만나요.